어머나.
인형 모를 거야? <laughs> 또 못 가네, 여보. 어? <laughs> 어우. 쇼핑은 한 번에. 색깔별로 5개. 이솔아, 보라색 옷 잘 어울리겠다. 이제 이거 빨래해서 입힐게요.
이솔아, 지금 아침 6시인데 왜 이렇게 팔팔해요? <laughs> 잘 잤어? <laughs> 이솔이 기분 좋아? <laughs> 뭐라고? 졸리긴 졸리구나. <laughs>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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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리도리도리 메롱 메롱. 이솔이 노란색 너무 귀엽다. 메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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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롱. 누구한테 메롱하는 거야? 아빠한테 하는 거야? 메롱 메롱.
아, 잘 잤어? <laughs> 뭐야?
오, 끄덕.
<laughs>
대박. 동요 유튜브보다 더 좋아하는 본인 유튜브.
이솔아, 놀러가자. 뭐야? 사과면옥 갈 거예요. 잘 있을 수 있지? 여기 되게 넓고 좋은 것 같아요.
인테리어도 깔끔하고.
왜냐면 유모차가 잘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이설씨.
와, 진짜 이쁘다.
여기는 어른들을 모시고 와도 좋겠다.
그러게.
면을 고기에 싸서.
테라로 사왔는데 초코로또 있네요?
테라로사 카페 라떼래.
카페라떼? 와, 팩으로 돼 있네?
신기하다.
아, 여기도 넓어서 왔어요.
고카페인.
유모차 가기 좋아가지고. 와. 어? 아니, 티포트도 너무 이쁘고 잔도 너무 이쁜데요?
저희 자리 양보 받아가지고 좋은 자리 앉았어요.
와. <laughs> 아니, 시네마틱으로 켜졌거든? <laughs> 커피 광고 영상 같아. <laughs> 우리 빵 좀 먹을게. 울. 이솔이도 간식 타임 가지겠습니다.
여보.
응? 뭐야?
야, 그거 크레용 아니야. 크레용 아니라니까.
오, 멋있는 척해? 잘한다.
잠드셨어요. 행복하심. <laughs> 저기요, 뭐 이렇게 재밌게 보세요.
<laughs>
우와, 지금 약간 기듯이 같다.
오, 기면서 왔어.
기어서, 아니, 배밀이로 간 거 아니었어?
이솔아. 우와, 손 놓고.
어?
우와, 멋져. 와, 우리 아들 다 컸다. 장가 가도 되겠다.
영동 감자탕 포장해 와가지고 먹으려고요.
최고.
여기 진짜 맛있어요.
<laughs>
<laughs> 찍고 있었어?
표정 썩었어.
이솔이 바나나 잘 먹지? 와, 이제 위아래 이 다 났다 이거야? <laughs> 이솔아, 이거 누구야? 이거 누구야? <laughs> 지금 세라올 왔어요. 아, 이모 기억나?
아, 이러셨어.
<laughs>
그냥 데리고 나올걸. 소라, 세뱃돈이에요.
이솔이 세배 못하는데요?
아니, 할 수 있어요.
<laughs> 조기교육?
다들 해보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휴, 잘했다.
<laughs> 이솔아, 이거 만져봐.
이솔아, 이거 받아야지. 이거 받아주세요.
과자가 더 좋대요. 어떡해요? <laughs>
안녕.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립싱크 해줄게.
엄마가 훔쳐가지 마세요. 이 소리 거예요.
이름도 썼어.
아, 여기 봐봐. 엄마 봐봐.
이솔아, 우리 추억이야.
엄마. 제가 좋아하는 케이크인데 독일 사람들이 많이 만들어 먹거든요.
할머니죠? 이게 뭔데요?
블랙 포레스트라고 초코에 체리가 들어간 거예요.
아, 예.
네, 이게 아주 유럽에서 사람들이 좋아하는 거니까 한번 드셔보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호두 파이를 샀는데 호두를 또 주네요.
그럼요. 여기 맨날 이거 주거든요.
<laughs> 아, 몰랐네요.
여기가 펴진다는 소문을 들었는데요?
잠깐만, 이거를 잠시만요. 선생님, 여기 양쪽 하얀 버튼 보이시죠?
예? 네.
선생님, 이거를 누르시고요.
어?
이게 5단계로 되거든요. 이렇게 해야 애기들이 발을 대요, 선생님.
아, 우리는 여기다가 대는 건 줄 알았어.
선생님.
아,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아, 정말.
이솔아, 미안. 미안, 미안.
같은 유모차 정말 다행이네요.
무서워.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의정부 출발했는데 쪽쪽이 빠져서 못생긴 표정 섀도우 쪽쪽이 좀.
조금 매웠더라.
우린 역시 한국인이야.
맛있겠다.
좀 매워.
뭐? 닭볶음탕?
이 소리 생 블루베리 처음 먹어볼 수 있겠다.
우와.
와.
콜라 잡으러 간다.
콜라 넘어갔네.
이솔이 옷 선물 받았습니다. 열어볼까? 뭘까? 벌써 이쁜데 색깔이?
너무 귀여워.
아빠 밥을.
뭐야?
우와! 너무 귀여워. 이솔아, 너무 이쁘다.
무릎, 무릎도 찍어주세요.
오, 너무 이뻐. 무릎이 정강이에 있네요.
아직 좀 기네요.
키가 좀 더 커야겠네요.
멱살을 왜 잡으시는지요?
아이고, 어떻게 가버렸어.
짬뽕 준비 중.
니하오.
니하오. 열 요리 중.
참.
와우. 잘 먹겠습니다.
먹겠습니다.
강아지야?
정신하면서 먹는데?
진취적인 자식. <laughs> 아, 콜라?
이솔아, 너 머리가 풀었는데 너 안 돌아와, 왜?
불꽃 이솔.
안 뭔데. <laughs>
이야, 머리 멋있다.
이슬이 잘 가.
할아버지한테 인사해.
안녕히 계세요.
할아버지한테.
안녕히 계세요. 출발 2분 만에 잠들었어요. 진짜 하루 종일 할머니 할아버지랑 행복하게 놀고 뻗어가지고 행복해 보이네요. 안녕 이솔아, 어서와.
<laughs> 또 눈웃음을.
<laughs> 기분이 엄청 좋아졌네. 응. 우기가 새벽 수유하고 만들어놔준 토스트 먹고 출근할 거예요. 이거 테라로사에서 산 라떼인데 뭐 연유 맛 같진 않아요. 계란, 잼, 치즈. 잘 먹겠습니다.
저기서 놀다가 제 품에 와서 잠들었어요. 어머, 입 가렸어? 입 가리가 들으면서? 이게 누구게요? 누구게요? 엄마는 아니지. 다시 누구게요? 이솔입니다. 와! 마음, 마음, 이솔이 멜롱. 오늘은 양식으로 준비했습니다. 치즈 오믈렛이랑 감자튀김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 아침은 박예솔 진짜 시끄러움. 새벽에 엄청 많이 깼어요. 잘 먹을게.
맛있게 드세요. 이솔, 누가 아빠 때리래? 어? 아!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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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 다 찍혔어. 멱살을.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히히.
다이어트 식단.
졸린 거야, 아니야? <laughs> 너무 가까워. 그래, 딱 이 정도. 사랑해. 이 소리 마지막 한 입. 갑니다. 아, 아야. 에이. 에이. 야, 아우, 지지. 가볼게. 이유식. 에이, 깔끔하게 한 번에 먹어버리지. 이솔아, 진짜 진짜 최종. 아우, 옳지. 잘했어. 이제 끝났다. 다 먹었다. <laughs> 개구리야? 야, 그거 버튼 아니거든. 아, 아파. 아파. 야, 하지 마. 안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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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야. 아. 박이솔, 너 왜 이렇게 폭력적이야? 너 왜 또 거기 빠져있어? 너도 엄마 닮아서 구석 좋아하는구나. <laughs> 들켰어? 엄마 닮았어? 어! 애정 표현이 너무 과격하신데요? 아빠 입술 깨질 뻔했잖아. 어, 어, 어. <laughs> 사랑해.
맛있어? 외할미가 블루베리 사줬지. 망고도 사줬어. 우와. 이거면 줄게. 이거 먼저 먹자. 바나나 잘 먹지. 아빠 요리하고 있어.
어머. <laughs> 닦자. 고기가 고추장찌개 해줬어요. 이거는 1일 1김. 이솔아, 맛있게 먹고 있어.
예슬씨, 새벽부터 팔팔하시네요. 에? 샤카샤카 떨어졌다. 오, 넘어가는겨? 너 그러다 머리 박어. 조심해요. 예솔아, 아빠랑 목욕했지? 개운해? 아주 깔끔해졌어요. <laughs> 기분 좋아?
야, 보라돌이. 턱받이도 보라색, 옷도 보라색이라 볼 수 있고, 쪽쪽이도 보라색이네. 엄마가 좋아하는 색깔들이네.
오늘 법인 나와서 잔치예요. 낮이지만.
그냥 택배 묻히러 편의점 나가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박이슬 씨, 안 추우세요? 저번에 앞보기하고 산책했더니 눈이 시려운지 눈물이 계속 흘려서 오늘은 뒤보기로 갑니다.
고모가 보내준 거야. 맛있어요? 오.
야, 너 발 데워주고 있었는데 아빠 코를 그렇게 물어버리면 어떡해! 아! 야, 왜 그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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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울지 마. 침 너무 많아. <laughs> 왜 이렇게 신났어? 저 주스에 뭔가 탄 게 분명하다. 자, 여기. 야, 너 너무 기운이 넘쳐. 아이씨, 성질머리 보소.
아, 보여줘, 보여줘. 우와, 깔끔. 실력 좋은데. <laughs> 다음 숟가락 가져와. 알겠습니다. 이것도 먹을 수 있을까? 아이고, 잘 먹어. 최고.
옳지. 옳지. 잘 집어봐. 오! 오!
우와. 아이솔, 너 소근육 좀 쓴다? <laughs> 야,
아니, 손으로 가져가라니까?
그게 편하긴 해.
<laughs> 하기설. 벌써?